바실리카, cathedral 이렇게 얘기해요. Iglesias는 모든 성당, 여기는 우리나라가 교회하고 성당을 나누는데 교회는 개신교고 성당은 천주교, 응? 이렇게 하는데 그거는 잘못된 나눔이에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국교가 여기는 캐토릭입니다. 헌법에는 모든 종교의 자유가 인정되어 있고, 하지만 이 사람들은 전통적으로 캐토릭이에요. 그리고 생김새와 요거를 보세요. 조금 양식이 달라요. 저 히랄다는 원래는 회교 사원용으로 지으려고 했던 게 크리스천의 재정복에 의해서 다시 대성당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요 회교 사원식으로 조금 올라갔던 저 탑 있죠? 아랍식 문양이잖아요. 아랍. 그래서 여기서 제일 오래된 거예요. 그러고서 중간에 가다가 다시 여기 그 고딕식으로 나타나요. 그래서 여기에 역사가 크리스찬들이었던 사원이 나중에 회교 사원으로 변하고, 회교 사원이었던 게 다시 재정복과 동시에 크리스찬 사원으로 변하는 변화를 거듭하면서 그 내부에서 그 예술 사조의 흐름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거예요. 안에 들어가겠지만은요, 미래의 사람들이 이 성당을 보고 마치 미친 사람들이 지었다고 그렇게 얘기하도록 하게 하자라는 의도를 가지고 지어진 성당이 이 성당이라고 합니다. 규모는 세계에서 세 번째예요. 베드로 성당이 제일 크고, 그 다음에 영국에 있는 세인트 폴 성당, 그 다음이 요거예요. 하지만 그거를 하고 어떤 사람은 바로
그러니까 뒤로 가서 줌을 더 빼면 되잖아.
아니야, 다.
여기, 여기.
이쪽도.
Sí, es que la jefa se ha ido a... Ya vendrá. No te preocupes, Antonio, que está un poco ya. 고딕식의 전형적인 특징, 첨탑이라고 하죠. 뾰족한 거. 뾰족한 것만 생각하세요. 일단 고딕은 뾰족한 거. 그래서 밖에서 봐도 이렇게 뾰족한 탑 있죠. 옛날에 인간이 하늘에 내지는 신에 가까워지는 욕망을 이렇게 했다 그러고, 그림 같은 데서 고딕식 하면은 인간의 영혼을 이렇게 끌어올리는 듯한 그런 걸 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로 아까 보셨던 밖에서 보면 첨탑 같은 게 있죠. 안에도 들어가면은 여러분들 그 뭐 기둥이라든가 아치가 건축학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래서 뭐 코린트 고딕하면 아치도 뾰족한 거, 가다가 만나는 거, 그죠? 그냥 동그란 게 아니고 딱 만나. 요거만 생각하시면 아, 이거 고딕이구나. 그 다음에 고딕의 특징, 스테인드 글래스. 자, 요거 세 가지 정도만 알아두세요.
하나, 둘, 셋.
여러분들이 이렇게 항상
一番下の部分から1.4メートル、1.6メートル、最後はこういうことを。
수동하고 그 다음에 과자, 비스켓 만드는 제일 맛있게 만드는 것도 수도원에서 나와요. 어? 그래가지고 옛날에 비기, 비술, 응? 이런 거는 전부 수도원에서 나왔다고요. 파이프 오르간을 치는 사람들도 그래서 다 이 수도원님들이 이렇게 많이 쳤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은 웬만하면 다 치니까는 파이프 오르간 못 쳐서 걱정하는 사람은 없죠. 그래서 요거 파이프 오르간 여기 그 하나하나 나무, 이건 나무예요.
이거는 대리석고 이거는 목조인가 봐요.
요건 대리석고 요건 나무예요.
이건 목조인가 봐요.
예. 요거 무슨 나무냐? 무슨 나무냐 하면은요, 마호가니 나무예요. 일반적으로 교회에서 쓰는 나무가 세 개, 예, 세 개 있어요.
마호가니 장 만들잖아.
흑단목, 마호가니, 그 다음에 후드나무. 요거는 마호가니 나무예요. 흑단목이 제일 단단하죠.
그래서 마호가니 색깔 뭐 이게
나무 중에서는. 예. 그리고 밑에는요, 천연 대리석 색깔이에요.
예.
그게 돌과 나무지만은 색깔이 어우러져요. 어? 가지고
He looks very sick to me.
이게요, 유명한, 그래가지고 성이에요. 그 12 제자와 더불어서 가운데 피에타 그렇게 많이 저기죠? 내려진 예수 붙잡고는 성모. 그 위에는 다시 바로 그 막달레나하고 성모 마리아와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가 이렇게 공중에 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게 하나의 조형 미술을 이뤄요. 저 천정에 보면은 저게 중세기의 고딕식의 전형적인 그 크루스, 화려한 크루스 그 문양이라고 해요. 더불어서 양쪽에 파이프 오르간 그리고 그 마호가니 나무로 조각이 지어진 그 조각품들 있죠? 천상의 세계. 아주 천상의 세계에서 그 나팔을 부는 천사들의 나팔 있죠? 그게 파이프 오르간을 칠 때 파이프 오르간에서 나오는 음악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의 죽음과 부활을 동시에 상징하면서 천상의 세계로 들어가는 거죠. 그게 이렇게 전체적으로 조형 미술을 이루고 있어요. 가지고 저 중앙 제대와 이쪽에 파이프 오르간 부분과 그리고 그게요, 금은, 보석, 돌, 나무, 철 모든 재료가 한꺼번에 토탈 예술을 이루고 있는 거예요. 천상 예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요, 앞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천연 대리석을 지나서 바로 성가대가 있는 곳에서 음악이 울리면서 지상과 천상, 지상에서 천상으로 올라가고 천상의 나팔 소리, 그게 파이프 오르간을 통해서 이에요.
Giapponese. Una coreana.
사람들이 가끔 진짜 들어있냐고 물어. <laughs> 나한테 안 보여줬으니까. 왜냐하면 얘기하면은 그 산토 도밍고 있죠? 산토 도밍고라는 데에도 콜럼버스의 무덤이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공식적으로 얘기가 된 거는 바로 여기에요. 보면은요, 네 왕국의 왕들, 카스티야, 아라곤, 나바라, 이런 그 네 왕국의 왕들이요, 이 자기네들 대영광의 시대를 이룩하게 해준 콜럼버스의 관을 어깨에 메고 있는 거예요.
뭐 한번 하는데 왜냐하면 그래서 여기 스페인에는 미대에 들어가면은 복원 누가 있죠? 복원 작업이 가능해요. 이거 뭐죠? 이게 custodia라고 해서 순은주틀이에요. 스페인은 축제가 참 많아요. 축제 대부분이 종교 축제예요. 아이러니컬하게도 종교 축제에 거점 이루는 게 소주는 소예요. 어? 그래서 종교 축제 할 때 또 빠지지 않고 나가는 게요. 성체 거동이라고 해요. 성스러운 소를 거동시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이런 거 같은 게 가장 대단한 데가 거의 광신, fanatic하다고 하는 데가 바로 이 세빌리아의 이 성체 거동이에요. 그래서 세빌리아의 총 성체 거동만에 52개 교구로 나눠가지고 이렇게 가는 거를 paso라고 그래요. Paso를 심이 두터운 사람들이 이렇게 지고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루트를 이렇게 돕니다. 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밑에 바퀴가 있기 때문에요. 이거 금실이에요. 금실 음실로 되어 있어요. 이거 순 은실이에요. 손으로 된 얘기예요. 네. 손으로 된. 나중에 플레이를 생각하면은
안녕하세요.
뭐냐면은 나와서 잠깐 쉬었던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여기 이 라틴어로 써져 있으면서 보면은 위에 있는 바로 성서 얘기를요. 저 위에다가 이렇게 나중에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천정이나 이런 양식 보면은 이걸 추가로 쓰신 양식이 아니라 섞여 있죠. 이런 부분들을 안달루시아에서 그래서 같은 크리스천 문화래도 아주 굉장히 별도의 크리스천 문화임에도 불구하고 스페인이 가지고 있는 그 크리스천 문화는 바로 아랍 양식과 섞여서 만들어진 크리스천 문화이기 때문에 예술 자체가 다른 유럽에 비해서 굉장히 독특하다는 거, 그런 거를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 자, 가겠습니다. 위에서 이렇게 보면은 요 방 자체가 완벽한 타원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타원형의 승리라고 일컬어지는 방이 바로 요 방입니다. 일반적으로 타원형으로 천장만 이루어진 그런 그 건물들이 있어요. 그런데 타원형으로 천장만 하는 것도 어렵지만은 이 방 자체가 전부 타원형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시작해가지고 밑에까지 여기 보세요. 그리고 이 각도 맞추는 것도 참 대단한데 요 벽을 보면은요, 타원형으로 내려오면서 각 부분마다, 예? 그 타원형에 맞춰서 하기 위해서 바로 조각을 중간중간 나눈 부분도 있고 그 조각품을 갖다가 타원형에 맞춰서 원근이라든가 이런 걸 맞춘 부분이 있어요. 특히 저쪽에 보면은 저쪽에 Inmaculada라고 써 있어요. 말씀드렸죠. 무염수태 성모, 원죄 없는 잉태 성모라는 뜻으로 무염수태라는 말을 쓰고 있는데 그게 바로 무리요 작품이에요. 근데 저 무리요 작품 보세요. 그게 타원형으로 하다 보니까는 좀 어려워서 자른 거예요. 작품을 이렇게 아주 타원형에 맞춘 거여서 이 건물 벽까지 전부 타원형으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타원형의 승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타원형을 맞추고 맨 가운데 원형을 이 구조를 맞춰 이렇게 하고 아까 제가 이거 그래서 그러니까 전부 타원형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옛날에 성직자 성자로 해야 되시던
대빵 대빵.
근데 여기 있죠, 요거 뼈. 요걸 오리지널이에요. 그래서 같이 모시고 한 건데 옛날에 예를 들어서 주교님 그런 게 있어요. 다른 성당에도 있는데 그 주교님의 오리지널 손을 그대로 떠가지고 모형을 떠가지고 하지만 아니면은 옛날 그 성인들 뼈는 있는데 그 성인의 모습을 모형을 떠가지고 이미테이션을 만들어서 몸을 그대로 재생해 놓는다든가 그런 것들이 있어요. 뭐가 기름 나갔고요. 요거는 바로 그 성체를 넣는 모셔놓는 그런 겁니다.
진주에 천연 진주일 거야 그때는 그게.
Senti, ma quelli sono tutti brillanti, incastonati e quello Questa corona è tua, perle, smeraldi, rubini.
No.